보여드릴 사진처럼 이렇다는 건 아니지만 비율적으로 조금 더 높으신 분들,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런 두상을 가지고 있어요. 자칫 잘못하면 머리가 작은데도 커 보일 수도 있고요, 볼륨이 많아 보일 수도 있고, 어떻게 이쁘게 했는지 차근차근 짚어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채널 GUNWONG입니다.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콘헤드 두상입니다. 제가 극단적으로 지금 conehead라고 했지만 conehead까지는 아니어도 이 정수리가 비율적으로 조금 더 높으신 분들, 흔히들 우리가 conehead라는 지칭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보여드릴 사진처럼 이렇다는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런 두상을 가지고 있어요. 서양권 같은 경우는 뒤로 이렇게 장두형으로 긴데 동양권에서 이렇게 위로 높아버리는 솟아있는 듯한 두상이죠. 측면에서 볼 때나 약간 뒤쪽에서 봤을 때 여기가 높기 때문에 두상이 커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. 콘헤드 두상이신 분들이 쉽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콘헤드 두상 같은 경우는 위에가 높기 때문에 비율을 조절해서 맞춰줄 수 있는 헤어스타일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자칫 잘못하면 머리가 작은데도 커 보일 수도 있고요, 볼륨이 많아 보일 수도 있고, 다 괜찮은데 뭔가 어색하다, 비율적인 부분에서 엇나가서 그러는 경우가 대체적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. 예시를 들면서 설명을 할 건데, 물론 그 conehead는 아니지만 제니님도 약간 conehead형의 두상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, 로제님도 갖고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손예진님도 약간 비슷하게 위쪽으로 높은 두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어떻게 이쁘게 했는지 차근차근 짚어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추천드리는 걸로는 긴 머리에 레이어를 충분히 낸 스타일을 추천드립니다. 전체적으로 레이어드가 촘촘히 나 있고 거기에 이제 C컬 가볍게 턱선 아래로 자연스럽게 레이어가 시작되면서 이렇게 흐르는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. 그래서 시선이 위에서 아래로 자연스럽게 흘러내려가게 됩니다. C컬 드라이 같은 걸 해주면 좋은데요. 그루프로 끝에 한 바퀴 정도 말아주셔도 되고, 에어랩으로 끝에 한 바퀴 간단히 말아주는 정도로만 훑어만 주셔도 이 아래쪽에서 풍성해지면서 볼륨감이 이렇게 채워지고, 이 위쪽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깔끔하게 너무 볼륨이 있지 않게 최대한 누를 수 있는 부분은 눌러주면서 스타일링 해주시면 훨씬 더 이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에센스를 발라주시면 좋은데요. 오늘 추천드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모레모에서 나온 Delightful 오일입니다. 엄청나게 좋다, 엄청나게 나쁘다 이런 부분 없이 데일리로 편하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. 향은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. 캐릭터가 꽤 세가지고요. 취향을 타겠지만 제품력으로는 크게 손색 없으니까 이 제품 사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이제 손예진님의 사진으로 볼 건데요. 사이드 뱅으로 항상 옆에를 이렇게 넘어가는 스타일을 고수하시는 걸 볼 수 있죠. 디테일하게 따지고 보면 레이어가 얼굴 옆에서 난 거예요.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옆으로 넘어가는 볼륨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긴 느낌에서 이 옆 볼륨으로 여기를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얼굴은 동그라미잖아요. 돌렸을 때 요렇게도 볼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여기가 높으신 분들은 옆으로 가는 이 볼륨이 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이쪽 부분에 사이드 뱅처럼 조금 짧게 레이어를 내줘가지고 흐름을 옆으로 이렇게 떨어뜨려주면 드라이도 쉽고 볼륨도 잘 살고 얼굴에 균형감을 부여해주죠. 포인트가 이 잔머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드라이를 열심히 해도 나가면은 이제 유분기나 바람 때문에 금방 흐트러지고 고정이 잘 안 되잖아요. 종종 말씀드렸던 로레알에서 나온 에르네트 스프레이를 사용하시면 적당히 고정력도 있고 그리고 너무 딱딱하지 않아서 이런 잔머리나 사이드 뱅이 오랜 시간 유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다음 스타일로는 로제님과 제니님의 사진을 보여드릴 건데요. 레이어가 확 있는 게 보이시죠? 위에는 이미 볼륨이 있고 높게 솟아있기 때문에 시선이 이미 많이 올라가요. 그래서 그쪽은 깔끔하게 유지하고 이 밑으로 웨이브나 C컬만 넣어주시면서 볼륨감을 밑에 부여를 해주시는 겁니다. 밸런스가 자연스럽게 위로 솟는 느낌을 아래로 조금 내려줄 수 있거든요. 두상이 조금 더 매끄러워 보이고 세련된 이미지로 확 바뀌니까 한번 참고하셔서 스타일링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웨이브 넣거나 오랜 시간 밖에 나가 계셔야 되는 분들은 웰라에서 나온 아이미 루트슛 프리시전 무스라는 헤어 무스인데요. 비슷하게 생긴 케이스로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. 정면에 보신 로고 위에 동그라미가 네 개가 있는데 이게 두 개짜리입니다. 이게 조금 산뜻하고 무게감이 많이 없고 데일리하게 쉽게 쉽게 쓰기 좋으니까요. 이 제품 사셔갖고 뿌리 쪽에 칙칙 뿌리시고 머리 말리신 다음에 스타일링 해주시면 볼륨이나 웨이브가 훨씬 더 오래 갑니다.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으니까 한 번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콘헤드 두상을 갖고 계신 분들에 대한 솔루션을 제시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요즘 얼굴형에 대한, 두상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 크게 한 가지 뭐 비법이 있는 것들이 아니고 다 비슷한 맥락으로 밸런스적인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게 되잖아요. 이해가 한번 딱 트이게 되시면 어느 부분이든 이제 응용해서 본인 얼굴형에 맞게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영상과 계속 올라오는 저의 이제 얼굴형에 대한 영상들을 함께 봐주시게 되면 훨씬 더 이쁜 스타일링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